네, 안녕하세요. 마이크로줌입니다. 오늘은 TVN 드라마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그리고 또 이 매력적인 출연 배우들에 대해 깊이 있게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뭐 구체적인 줄거리는 아시죠? 직접 시청하시는 재미를 위해 저희가 아껴두겠습니다.
네, 맞아요. 오늘은 뭐랄까, 줄거리보다는 드라마 배경, 그리고 배우들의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흥미로운 이야기들 위주로 한번 파헤쳐 볼게요. 여러분의 귀한 시간 저희가 아껴드려야죠.
좋습니다. 그럼 먼저 드라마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이제부턴 언슬전이라고 할게요. 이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슬기로운 의사생활, 세계관을 공유하는 스핀오프잖아요.
그렇죠.
종로 율제병원 산부인과 1년차 전공의들 이야기인데 장르가 의학, 성장, 코미디, 휴먼, 로맨스 아주 그냥 종합 선물 세트 같아요.
핵심은 역시 그 처음이라는 거 아니겠어요? 누구나 처음은 서툴고 좀 슬기롭지 못하고 그렇잖아요. 기획의도 보니까 딱 나오더라고요. 죄송합니다로 시작해서 죄송합니다로 끝나는 하루. 그런 치열하지만 때론 좀 치졸하기도 한 그런 사회초년생 모습? 그 성장통을 그린다고요?
아, 성장통. 듣기만 해도 뭔가 짠하네요. 그런 생생한 모습을 담으려고 용인 세브란스 병원에서 촬영을 했고 심지어 제작사가 병원에 발전기부금까지 전달했다는 뭐 그런 훈훈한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네네, 그 얘기도 있더라고요. 시작은 참 좋았는데 다만 그 시작이 마냥 순탄했던 건 아니었어요.
아, 어떤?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2024년에 그 의사 집단행동 이슈가 있었잖아요.
아, 네네, 있었죠.
그거랑 맞물리면서 편성이 거의 1년 정도 미뤄지는 뭐 그런 우여곡절이 좀 있었죠. 그래서 여러 상황 고려해서 올해 방영을 시작하게 된 거고요.
아, 그런 비하인드가 있었군요. 정말 우여곡절 끝에 만나는 드라마네요. 자, 그럼 이 치열한 처음을 연기하는 배우들 한번 만나볼까요? 먼저 우이영 역의 고윤정 배우.
아, 고윤정 배우.
이분 미술 전공하던 대학생 시절에 그 대학내일 표지 모델로 먼저 얼굴 알렸잖아요. 그게 시작이었나요?
그렇죠. 그게 어떻게 보면 시작인데, 근데 재밌는 건 처음에는 연예계 제안을 계속 거절했었대요.
오, 정말요?
네. 그러다가 영화 기생충 최종 오디션에서 떨어졌는데 그 경험이 오히려 연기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하게 만든 계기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이런 경험이 캐릭터 표현하는 데 또 자양분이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요.
와, 탈락이 오히려 기회가 된 거네요. 진짜 신기하다. 혹시 잘 알려지지 않은 정보 같은 것도 있을까요?
우선 카톨릭 신자시고요. 세례명은 플로라.
플로라, 예쁘네요.
그리고 MBTI는 ISTP라고 합니다.
오, ISTP.
네. 그리고 원래 서울미술고에서 서양화 전공하셨고, 근데 이번에 언슬전 OST 달리기에도 직접 참여해서 노래 실력까지 딱 보여줬어요.
와, 그림 그리고 연기하고 노래까지. 진짜 다재다능하네요.
칼방 미인이죠, 완전.
그야말로 팔방미인. 자, 다음은 표남경 역의 신시아 배우입니다. 영화 마녀2 주인공으로 발탁될 때, 와, 경쟁률이 무려 1408대 1.
1408대 1.
이거 정말 대단한 처음 아니에요?
와, 진짜 대단하죠. 그 치열한 경쟁을 뚫고 얻은 기회니까 이번 언슬전이 첫 드라마 데뷔작이라는 점도 이분한테는 의미가 클 것 같아요.
그러네요. 첫 드라마.
이름 뜻도 참 예뻐요. 비로소 시, 그리고 맑을 아.
오, 시야. 이름처럼 뭔가 맑게 시작하는 느낌인데요. 혹시 의외의 면모 같은 건 없어요?
있죠. 고등학교 때 뮤지컬 카르멘을 보고 배우 꿈을 키웠는데 의외로 특기가 요리래요.
요리요. 어떤?
특히 김치찌개랑 파스타에 자신 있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마녀2 캐스팅 확정 소식을 동네에서 타코야키 먹다가 전화로 들었대요.
<laughs> 아, 타코야키 먹다가 인생작 캐스팅이라니. 진짜 이것도 드라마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이분 역시 OST 달리기에 참여했고요.
네, 주연들이 다 참여했네요. 자, 다음은 엄재일 역의 강유석 배우입니다. 이분 본명이 강신철이라는 거 혹시 아셨어요?
저 몰랐어요. 강신철.
네, 2023년에 SBS 연기대상에서 남자 신인상 수상하면서 이미 연기력은 딱 인정받은 배우죠.
아, 그렇죠. 그때 인상 깊었죠. 강원도 강릉 출신이고 한국예술종합학교 연극원 졸업했고요. 2018년부터 꾸준히 활동해온 실력파 배우입니다.
네, 연기 잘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물론 이 배우도 언슬전 OST 달리기 함께 했고요.
<laughs> 네, 주연 4인방이 다 불렀네요, 정말.
진짜 다 불렀어요. 이게 또 다른 재미 포인트네요. 자, 이번엔 언슬전으로 데뷔하는 신예입니다. 김사비 역의 한예지 배우. 이분의 처음은 어땠을까요? 신원호 PD님한테 깊은 인상을 받아서 배우의 꿈을 키웠다고 해요.
어, 진짜요?
네, 그런데 결국 신원호 사단 작품으로 데뷔하게 된 거죠. 운명 같은데요. 같은 한국예술종합학교 연기과 출신이고요.
와, 정말 꿈을 이룬 셈이네요. 혹시 동료 배우들이 붙여준 별명 같은 거 없어요?
있습니다. 신시아 배우는 김사루비아, 고윤정 배우는 와사비라고 부른대요.
김사로비아랑 와사비요? <laughs> 이유가 뭘까요? 궁금한데요.
그러게요. 뭔가 사연이 있겠죠. 아, 그리고 짱구는 못 말려를 엄청 좋아하고 의외로 벌레를 아주 잘 잡는데요.
오, 반전 매력인데요?
네. 그리고 비하인드인데 원래 김사비 캐릭터는 키가 작은 설정이었는데 한예지 배우가 캐스팅되면서 키 큰 캐릭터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캐릭터 설정까지 바꿀 정도면 매력이 진짜 대단한가 봅니다.
그런가 봐요. 기대가 되네요.
자, 마지막입니다.
율제병원 산부인과 치프 레지던트죠. 구도원 역의 정준원 배우. 이분은 드라마 VIP, 허쉬 이런 데서 얼굴 많이 봤죠?
네, 맞아요. 이미 많은 작품 통해서 얼굴을 알린 배우죠. 서울예술대학교 출신이고 2014년에 영화 조류인간으로 데뷔했고요.
네. 이분은 어떤 잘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가 있을까요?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이라면 영화 동주에서 본명인 정준원 이름 그대로 조선 유학생 역할로 아주 잠깐 정말 스쳐 지나갔다는 거?
오, 진짜요? 그건 몰랐네요.
네, 그리고 영화 독전 기억나세요? 거기서 강득천 역할로 짧지만 아주 강렬한 인상을 남겼었죠.
와, 그 역할. 네, 기억납니다.
네, 그 배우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드라마 언슬전과 이 반짝이는 배우들에 대해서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이 이야기들이 여러분께는 어떻게 다가왔을지 참 궁금하네요.
아마 드라마 속 인물들처럼 누구나 겪는 그 처음의 서투름, 거기에 공감하면서 보시는 분도 계실 테고, 혹은 이 신선한 배우들의 성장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뭐랄까 애정 어린 시선으로 지켜보실 수도 있겠죠. 물론 그냥 유쾌하고 따뜻한 이야기 자체를 즐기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고요.
그렇죠.
드라마 제목처럼 이들이 언젠가는 슬기로워질 그 여정을 쭉 따라가면서 문득 이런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네. 어떤 생각이요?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서툴렀지만 그래서 가장 뜨거웠고 또 가장 많이 배웠던 바로 그 처음의 순간, 그 순간은 언제였는지 한번 떠올려 보시는 건 어떨까요?